최근 원피스 1069화를 통해 그동안 밝혀지지 않은 악마의 열매의 탄생 과정과 비밀이 마침내 천재과학자 베가펑크가 세운 가설을 통해 최초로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먼저 원피스의 작가 오다 에이치로는 과거 SBS 코너를 통해 악마의 열매란 어떠한 존재인지 그리고 그 열매를 소상히 설명해줄 박사가 등장할 거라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처럼 초인계 두뇌 두뇌 열매를 먹게 되며 세계관 최고의 두뇌를 얻게 된 베가펑크는 캄벨트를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해루석 패들십의 제안과 물건에 악마의 열매를 먹일 수 있는 신기술, 그리고 최근 혈통인자를 통해 칠무해를 대체할 수 있는 세라핌의 발명은 물론 카이도가 먹은 환수종 열매를 카피하는 등 베가펑크의 과학력이 마치 신의 영역에 근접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원피스 연재 최초 악마의 열매의 탄생 과정과 비밀이 천재과학자의 가설을 통해 공개된 가운데 베가펑크는 열매를 각성한 루치와 기어 피프스를 발동한 루피의 싸움을 지켜보며 해방의 전사 니카의 이름을 언급했습니다. 이처럼 베가펑크는 세계정부의 오로성처럼 과거 전설의 열매이자 해방의 전사 태양신 니카의 존재를 알고 있었듯이 언젠가 태양신 니카와 대립했던 또 다른 전설의 열매 각성자가 등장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한편 열매 각성자 루치를 상대로 자신의 최고 지점 기어 피프스를 발동한 루피는 방출형 패기나 해양색을 두르지 않은 채 루치와 격돌했고, 이어 수준 높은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며 루치의 공격을 회피해 전투의 우위를 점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사황으로 등극한 루피가 과거 라이벌이었던 루치의 강함을 뛰어넘게 된 가운데 그 시각 사이퍼폴의 계획을 알고 있던 해군본부는 에그헤드 섬에 키자루를 파견하며 드디어 해군대장과 사황이 격돌할 수 있는 전개가 만들어지게 되었는데요. 먼저 원피스 1부 당시 최악의 세대에게 공포를 선사했던 해군대장 키자루는 정상전쟁에서 에이스를 구출하기 위해 자신에게 대적한 루피를 상대로 굴욕감을 안겨주었고, 나아가 힘이 없으면 아무리 애를 써도 구할 수 없다는 말과 함께 당시 루피에게 전투력 차이는 물론 해군대장의 강함과 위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원피스 당시 루피는 무의식으로 발동한 패왕색 패기를 제외하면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지 못해 자연계 능력자인 해군대장들을 상대로 타격을 주지 못했지만, 현재 루피는 사황 카이도와 견줄 수 있는 무장색 패기의 수준은 물론 최강의 공격기술 패왕색 류오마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곧 키자루가 에그헤드 섬에 당도하게 된다면 루피는 에이스의 복수를 위해 정상전쟁에서의 기억을 떠올리며 해군대장 키자루와 격돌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나아가 현재 루피는 진심을 다해 루치를 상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키자루를 상대로는 방출형 패기와 견문색 패기 그리고 패왕색 류오를 사용해 해군대장과 치열한 결전을 펼치게 될 것 같고, 이어 키자루는 해방의 전사이자 사황 루피를 상대하며 마침내 루피가 과거와 달리 최정상급 강자가 되었다는 것을 체감하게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루피는 자신을 이 섬에서 탈출시켜달라는 베가펑크의 부탁을 받았기 때문에 과거에는 에이스를 지키지 못했지만 현재는 누군가를 지킬 수 있는 힘을 지닌 최강의 해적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키자루에게 자신의 성장을 확인시켜주며 과거와 달리 이제는 해군대장과의 결전에서도 승리를 쟁취할 수 있는 극소수의 강자이자 정상결전 당시에 흰수염과 샹크스를 뛰어넘을 수 있는 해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해군대장 키자루는 사황 루피를 상대로 자신의 모든 전력을 쏟아부으며 전투에 임하게 될지, 아니면 최근 드래곤과 함께 있던 쿠마가 에그헤드 섬에 등장하며 전투의 판도를 뒤집게 될지는 다음 원피스 최신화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